시- 오래 걸리는 사람들은요, 일 년까지도 써요. 어, 그런 식으로 집중적으로 해서.
여기만 그냥 짧게 더 때는 그런 거예요. 어깨랑.
그렇지. 그 라인은 어차피 내가 다 가르쳐주는 라인 안에서만 하면 돼. 어, 거기 벗어나서 한다고 한들 거기가 풀리진 않아요.
아니, 여기 그냥 하니까 너무 아파가지고.
어, 어. 그렇게 한다고 더 이상 막 더 풀리거나 이런 건 아니야.
완전 딱딱한
그러니까 완전 딱딱한 사람도 전체적으로 풀어가면서 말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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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요.
제가 한 사람은 해봤는데 여기랑 여기랑 하니까 진짜 여기 어깨는 안 했는데 여기 말랑말랑해지더라고요.
어, 어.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한 사람은 너무 딱딱해가지고 했는데도 안 되고 했는데 안 되고 아, 이건 뭐지?
응. 그렇지, 그렇지. 그럴 수 있어. 어. 아니야. 그것도 계속 하다 보면 돼. 어, 하다 보면 돼. 어, 또, 뭐. 응,
그 척추 치료가 하면은 여기를 계속 목을 좀 손끝이 찌르는 느낌이 들어서 아프더라고요.
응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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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찌릿찌릿했다는 거죠?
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제가 누를 때도 손끝으로 이렇게 찝듯이 찝듯이 누르는 것 같고 다른 사람도 약간 찝히는 것 같고.
응, 응, 응. 아, 선생님이 이거를 쓸 때, 자, 이렇게 해주실래요?
네네.
어, 이렇게 했을 때 선생님이 이, 이 각도를, 각도를 못 내서 그래. 이렇게 했잖아. 그러면 내가 여기서 각도를 내서 이렇게 왔을 때, 요거를 이렇게 굽혀버리면 안 돼.
아, 네네.
그러면 찝혀요. 요건 그대로 놔두신 상태에서, 자, 와서 하나. 여기가 닿아야 돼, 여기가. 어? 여기가 닿아야 돼. 여기가 닿아야 돼. 여기가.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이 힘 들어가면 본인들은 본인들 이렇게 돼버려. 이러면 어떻게 돼? 뾰족하지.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여기를 하는데 힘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 뾰족하지, 지금. 이렇게 하면 뾰족해질 거잖아. 그치? 모르는 것 뿐이지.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뾰족하지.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순간 나도 모르게 하다 보면 이게, 이게 이렇게 돼버린 거야. 이러고 하고 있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안 돼. 얘는 그대로 펴야 돼, 항상. 봐봐. 여기는 이렇게 항상 핀 상태에서 고정이야, 그냥. 얘는 이 상태 고정이야. 여기서 여기 얘, 얘는 더 이상 움직이면 안 돼. 음.